괴물 독재국가 출현을 막는 일이야말로 대한민국이 민국이 당면한 최대의 숙제가 됐습니다. 저는 괴물 독재국가의 출현을 막기 위해 나름대로 노력해왔습니다. 그와 관련해 저는 김문수 후보의 거듭된 요청으로 어젯밤에 그를 광화문 제 사무실에서 비공개로 처음 만났습니다. 김문수 후보와 저는 괴물 독재국가 출현을 막고 새로운 희망의 제칠공화국을 준비하는데 각자의 방식으로 협력하자는데 원칙적으로 합의했습니다. 우리 두 사람은 국민 통합을 위한 공동정부 구성과 운영, 제칠공화국 출범을 위한 개헌 추진 협력, 이천이십팔 년 대선 정선 동시 실시를 통한 대통령과 국회의 임기 불일치 해소 및 삼 년 임기 실천 등에 원칙적으로 의견을 같이 하고 구체적 협의는 양당에 맡기기로 했습니다. 저는 비상계엄과 잇따른 대통령 파면에 대한 성찰로서 대선 이후에 국민의힘을 비롯한 정계의 대대적 개편이 일어날 것이라고 전망했고 그는 수긍했습니다. 저는 윤석열 전 대통령과의 결별을 거론했고 그는 경청했습니다. 그는 저에게 선거 지원을 요청했고 저는 괴물 독재국가 출현을 저지하기 위한 저 나름의 노력을 계속하겠다고 응답했습니다. 김문수 후보와 저는 대학교 동기생으로서 지내온 시대를 함께 회고하고 정리하기도 했습니다. 김 후보는 저와 같은 날 같은 대학교의 다른 단과대학에 입학했으나 졸업은 그가 저보다 이십 년이나 늦었습니다. 그는 학생 시절부터 고통스럽지만 정의로운 노동운동가의 길을 걸었고 제적과 옥고를 치렀습니다. 그는 부인과 함께 노동운동을 계속했으며 그 후에 국회의원 세 번과 도지사 두 번을 지냈지만 지금까지도 봉천동의 이십오 평 국민주택, 국민주택 아파트에 산다고 합니다. 그에게는 제가 수용하기 어려운 면도 있습니다. 간간이 돌출한 그의 극단적 인식과 특정 종교인과의 관계가 특히 아쉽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치열하고 청렴한 삶의 궤적과 서민 친화적이고 현장 밀착적인 공직 수행은 평가받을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평택 반도체 단지 조성처럼 멀리 보는 정책의 결정과 추진은 아무나 하는 일이 아닙니다. 무엇보다도 당장 눈앞에 닥친 괴물 독재국가 출현을 막는데 그가 가장 적합한 후보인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는 저의 한 표를 그에게 주기로 했습니다.